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은 나이키 아, Air Zoom Tempo Next Percent인데요. 음, 알파플라이랑은 살짝 달라요. 알파플라이는 여기 Zoom Air가 달려있고 뒤에 이 midsole 전체가 ZoomX거든요. 아, 줌 템포는 줌 템포 N 퍼센트는 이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. 이게 ZoomX, 예, midsole이 여기까지가 있고 터보, 아, 페가수스 터보 삼십오처럼 삼십오 터보처럼 React가 같이 껴 있습니다. 음, 확실한 차이가 있고요. 왜 그렇게 한지 모르겠는데 ZoomX 재활용하는 거는 남아가지고 뭐 갈아 만든 신발들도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왜 그렇게 ZoomX를 아껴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. 뭐 너무 물렁물렁해서 그런가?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알파플라이나 베이퍼플라이 같은 경우는 전체가 ZoomX도 좋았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고요. 그래도 알파플라이처럼 전족부에 Zoom Pod 두 개를 넣어줬습니다. 아, 알파플라이랑 비슷하게 베이퍼플라이 같은 경우는 이 outsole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근데 꽤나 깊은 그루브로 outsole이 달려있어서 이거 하나는 알파플라이랑 동일한 점이고 되게 고마운 점이고, 아, 이게 지상고가 높아서 좀 불안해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행히 베이스가 꽤 넓은 편이어가지고 발목을 비틀리거나 그럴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. ZoomX가 이렇게 여기 힐에, 힐에서는 이렇게 삼 등분 나눠져 있고 가운데 심지만 돼 있고 전족부에는 Zoom Air랑 같이 ZoomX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아, 글쎄요, 전 ZoomX가 위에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뭔가 좀 단단함을, 견고함을 더 유지하려고 Zoom Air 위에다 놔둔 것 같아요. 플레이트인데 뭐 카본 플레이트인지 어떤 플레이트는 모르겠지만 플레이트는 확실히 이 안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예, 여기서. 예. 그래서 확실히 이 반동 같은 게 느껴지긴 하는데, 어, 베이퍼플라이보다 좀 아쉬운 점이 굳이 이게 이렇게 크게 높이 올라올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두꺼운 Zoom Air가 있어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차라리 뒤에 있으면 좋지 않나 싶긴 한데요. 어, 러너들 중에 예, 이 전족부로만 힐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forefoot 전족부로만 이렇게 뛰는 분들한테는 참 좋은 신발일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뭐 뉴트럴이거나 아니면 이 힐 착지를 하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좋은 신발은 아닐 것 같아요. 피로만 더 쌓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가만히 서 있으면은 이게 앞으로 밀리는 이게 느껴지거든요. 움직일 때 밀리는 게 느껴져요. 이게 뭔가 스프링 같은 느낌이. 그래서 이 특유의 휘어진 카본이 있으면서 React, 아, 휘어진 카본이 ZoomX와 같이 있는 그 느낌을 모르는 분들은 한번 신어보면 되게 새로운 느낌일 거예요. 근데 ZoomX가 전체에 들어있는 베이퍼플라이를 신어본 분이라면 살짝 뭔가 좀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반동은 되게 좋아요. 이 torsion이 이렇게 이 튕기는 느낌은 되게 좋은데 cushioning이 밸런스가 조금 아쉬워요. 이렇게 진짜로 뒤에가 약간 가라앉아 있는 느낌이고 뛸 때는 정말 앞으로 계속 끊임없이 차고 나가는 분이 아닌 이상 뒤에 좀 피로가 쌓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게 좀 아쉽네요. 아, 이 플라이니트 버전이 F, 에프케이 플라이니트라고 붙었는데 이 플라이니트 자체가 거의 뭐랄까요, 이거 예전에 초창기에 나온 플라이니트 느낌이 안 나요. 초창기에 나온 플라이니트는 이게 이렇게 빳빳하지 않거든요. 이건 이제 거의 뭐 나일론 같은 느낌이잖아요. 초반에 나온 플라이니트는 이게 좀 발가락이, 발가락에 잡, 잡아주는, 끈을 묶으면 발에 이렇게 슬슬 이렇게 더 감싸주는 그런 느낌인데, 그게 아니라 약간 좀 티피유 나일론 같은 게 같이 있는 플라이니트여가지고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여기 중요 부위에만, 어, 퓨즈 코팅하고, 예전에 그 전통적인 플라이니트, 이게 여기 있는 이런 부분 같은 거, 이렇게, 이렇게 스판 재질은 아니더라도, 이렇게 과하게 스판 재질은 아니더라도, 어, 티피유까지 이렇게 하기는 좀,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예, 락다운 같은 거는 여기 있으니까 이 발이 좀 안 맞는 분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사이즈 잘 맞추셔야 하고요. 길이가 좀 잘, 짧은 편이에요, 이 신발이. 그러니까, 어, 발가락이 앞에 좀 많이 쏠리는 분이면은, 아, 반업 정도는 최소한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힐 컵은 잘 자리 잡고 있고요. 어, 무게는 그래도 꽤 경량화인 편이에요, 이 신발이. 예, 터무니없이 가벼운 편은 아니고요. 한 이백육십, 이백칠십 사이즈가 이백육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그렇게 가벼운 편인데 이 들어있는 테크에 비해서는 특히나 더 가볍다고 볼 수 있겠죠. 아, 줌에어는 뭐 다 각각 뭐 태그문이네요. 검, 검, 아, 파란색, 파란색. 아, 조, 조금 아쉽습니다. 가격은 많이, 아, 낮아졌죠. 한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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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만 원 중반대, 이십사만 원, 이십삼만 원 그 정도 정발가니까. 베이퍼플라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삼십만 원 나왔다가 이제 resell가가 뭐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되고 그랬고, 알파플라이는 요즘에 보기 힘든 것 같고요. 어, 전체가 줌엑스가 아니라는 게 제일 아쉬운 점 같습니다.